한 기자회견에서 한식을 먹기만 한 게 아니라 정말 좋아하느냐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이는 영화제에 참석한 헐리우드 배우에게 중국인 기자가 던진 질문이었는데요. 이 기자의 질문은 뻔뻔하고도 황당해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헐리우드 배우는 이러한 질문에 차분하면서도 명확하게 대응하며 많은 이들 앞에서 중국 기자를 논리적으로 반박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중국 내에서도 큰 파장이 일어났죠. 이 헐리우드 배우가 중국 기자에게 이렇게 강하게 반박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한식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최근 중국은 한국은 중국의 일부였다 는 주장을 내세우며 한국 문화를 중국의 것으로 편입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나 삼계탕 같은 한국 음식을 중국 전통 음식이라고 주장하며 홍보 영상을 제작해 온라인에 퍼뜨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한식을 즐기는 외국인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중국의 이러한 주장은 국제적으로 설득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헐리우드 배우들이 한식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면서 한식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행사에서 중국 기자가 한 헐리우드 배우를 이용해 동북공정을 추진하려 했지만 오히려 역풍을 맞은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이 사건은 이탈리아 사르데냐 영화제에서 일어났는데요. 당시 코미디 영화 오스틴 파워의 여주인공으로 잘 알려진 헤더 그레이엄이 참석했습니다. 중국에서도 상하이 국제영화제의 심사위원단으로 활동하며 인지도를 얻은 그에게 한 중국인 기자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기자는 그녀가 출연한 한식 관련 다큐멘터리 김치 연대기를 언급하며
한식이 정말 그렇게 맛있던가요? 나는 한식을 먹어봤지만 솔직히 맵기만 하고 별로였어요.
라며 도발적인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헤더 그레이엄은 차분하게
한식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 같네요. 한국에 직접 가서 다시 먹어보고 평가해보세요.
라고 답하며 반격했습니다. 그녀는 한식과 중식을 비교하며
중식은 조미료와 향신료가 많이 들어가 혀가 마비될 정도였지만 한식은 다양하고 섬세한 맛을 자랑해 미식가들에게 매력적.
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국 음식은 다양한 반찬으로 영양 균형을 챙길 수 있어 건강에도 좋다고 덧붙였죠. 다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해야 자국의 문화도 존중받을 수 있다는 말을 덧붙이며 그녀는 더욱 명쾌한 반박을 이어갔습니다. 이 말을 들은 중국 기자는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못하며 집요하게 질문을 이어갔지만 현장 관계자들이 이를 중단시켰고 상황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해당 중국 기자는 헤더 그레이엄을 비난하는 악의적인 기사를 게재하며 그녀에 대한 인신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기사에 중국인들 역시 비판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헤더 그레이엄에 대한 악플이 이어졌습니다. 헤더 그레이엄이 한식에 대해 이처럼 깊은 이해와 애정을 가지고 있던 이유는 김치 연대기라는 다큐멘터리에 출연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 다큐멘터리에서 강원도 평창, 부산, 그리고 서울의 여러 식당에서 다양한 한식을 경험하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떡을 가장 좋아하는 한식으로 꼽으며 미국에 돌아가서도 맛있는 떡을 구하고 싶다고 언급했죠. 중국 기자는 헤더 그레이엄을 동북공정에 이용하려 했지만 오히려 그녀가 한식을 홍보하는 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는 중국의 동북공정 시도가 오히려 역효과를 낳고 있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중국이 이러한 문화 공정을 추진할수록 전 세계에서 그들의 시도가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반면 한식과 한국 문화는 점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우리가 우리의 문화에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이며 올바르게 지켜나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